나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나 너랑 결혼하고 싶다. 걸. <laughs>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우리 집털뷰 6번째 이야기. 아, 오늘은 좀 완전 좀 다른 동네네. 제가 또 요 동네에서 살던 친구랑 연애를 한 적이 있어가지고 <laughs> 또 저한테 또 이렇게 또 전단지가 왔어요. 짠내 홈즈 10,000원의 행복? 오, 500에 35? 어? 여태까지 나온 거 중에 제일 싸지 않나? 집털뷰 역사상으로는 가장 또 최저가가 아닌가. 다음은 건조기. 건조기가 필요한 친구인가? 야, 여기 왜 시계를 이렇게 밖에다 이렇게 달아놨을까? 보이나? 누구 보라고 이거 하는 거야, 이거? 집털뷰에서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어휴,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인공도 비주얼이 상당한데? 예? 아, 우리 집털뷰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2019년에 이제 아이돌 그룹 CC로 데뷔를 해서 아이돌 그룹
뭐라고? 아, 아이돌 그룹? 아, 진짜?
데뷔를 했었습니다.
어머,
현재는 솔로 가수 겸 프로듀서로 활동하고 있는 키코입니다.
어머, 어머, 어머.
프로듀서.
직접 신청했어요?
아, 이건 제가 직접 했어요. 사실 오킹님의 정말 팬이라서.
아, 진짜로? 네. 아, 반갑습니다. 아, 야, 여기 근데 집이 넓다? 아니, 500에 35인데? 일단, 그러니까, 이거 뭐야? 방도 있네, 스튜디오? 투룸이야?
투룸.
아, 겁나 넓어. 우리 지금 여기 제작진 다 들어와 있어. 원래 여기 2명 들어와, 항상. 감독님이랑 나랑 거의 둘만 할 때도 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좀 들어가 보자면, 짠내 홈즈?
네.
만원의 행복이라 그러는데 어떤 면에서 막 약간 조금 되게 절약을 하나?
요즘 자취생들이 배달 음식을 많이 먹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밥도 직접 해 먹고 반찬도 해 먹고 복날 되면 닭 사와서 해 먹고 생활용품 같은 것도 당근마켓도 좀 많이 이용하고
이런 말 좀 외모로 이렇게 좀 평가하면 안 되지만 그런 거 진짜 또 안 하게 생겼어. <laughs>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최저가 순으로 알려드림.
식품이나 옷이나 아니면 뭐 시장 평균 가격을 좀 알고 있죠. 네이버보다 제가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오케이, 나 이제부터 검색을 한다. 요즘 내가 엊그저께 귤을 샀어.
저도 지금 귤이 있는데 저는 13,000원을 주고 샀어요.
13,000원?
네.
와! 정확히 13,500원에서 12,900원. 와! 한 달 생활비가
한 30만 원에서 한 많이 쓰면 한 50만 원?
많이 써야?
많이 쓰면.
아, 지금 6번째 우리 집털뷰 의뢰인이거든요? 전혀 안 그럴 것 같은데 가장 오히려 일반 자취생스럽네.
엄마의 피가 약간 있는 것.
어머니가 약간 그런 좀 살림적으로 굉장히 알뜰살뜰 하시고.
제 인생의 롤모델이 엄마거든요.
야, 진짜?
네, 어머니가 이제 그 경상북도 안동에서 장애인 부모회라는 단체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사무국장님을 하고 계세요.
응.
제 동생도 그 다운 증후군이라는,
아, 동생이 다운 증후군 본인 가족들뿐만 아니라 장애인분들도 이렇게 도울 수 있는.
네.
우리 매니저도 장현인 친구, 루게릭병 걔.
아.
나 방송 계속하게 할 수 있게 해준 친구가 있어요. 내가 대학교 때 걔 수발을 다 들었거든. 근데 그 연이 돼가지고 내가 걔랑 또 지금 일하고 있거든. 그래서 다 있고 건조기만 없는 거야?
저는 지금 제가 필요한 건 다 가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건조기 빼고.
왜, 아니, 프로듀서 하면은 그래도 나름 좀 그래도 짭짤하지 않을까?
살 수는 있는데 이게 제가 어느 정도가 필요해야 사냐면 유선 헤드셋 오래 쓰면 그 접지 불량 되면 소리가 안 들리긴 하잖아요.
그치, 그치.
근데 그거 있죠. 손 조금 움직이다가 잘 될 때 있어.
잘 될 때가 있어.
그 수명이 다 할 때까지 써요.
보통은 접지 불량이 나면 불편해서 그때 사지.
네, 3kg짜리도 한 20만 원에서 한 27만 원 사이를 하니까
건조기 가격까지 이미 꿰뚫고 있어.
이게 제가 쿠팡에서도 많이 보고 네이버에서도 많이 보는데 찜 목록 같은 것도 보면
야, 이거 무슨 장바구니에, 와, 건조기가 몇 개야, 이거. 야, 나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나 너랑 결혼하고 싶다.
어!
거의.
콜! 여자 콜! 여자 있으면 콜!
야, 이건 또 뭐야? 양말이 여기 이렇게 있냐, 이게?
이걸 안 치웠는데 제가 이거를 이제 한전에서 받았는데 네.
한잔? 관계자가 있나?
아니요. <laughs> 파워플래너라는 어플이 있어요.
파워 플래너?
네. 초록색이 절약 이웃이고 파란색이 저, 노란색이 평균이고
반 된다, 반. 평균치보다 반 써.
평균보다 많이 썼네 적게 썼네 이거를 비교를 해서 포인트로 돌려줘요. 현금으로도 바꿀 수 있고 5만 포인트 조금 넘게 모아서 5만 원.
바꿀 수 있어? 얼마 정도 나와? 5만 원?
네.
아, 진짜? 그러니까 오늘 이거 너 되게 아깝겠다. 지금 저기 계속 켜놓고 있는데.
아, LED라서
<laughs>
전기세가 좀 적게 나온다.
LED 등으로 바꾼 건 아니잖아요.
아, LED 등으로 바꿨죠.
<laughs> 전기 아끼려고?
아끼려고.
대단하다, 진짜.
돈이 땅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laughs> 벌어야 되니까.
이야, 진짜 박수 쳐, 박수 쳐. 감독님도 박수 쳐, 박수 쳐. 이게 흔들려야 돼. 하면서 박수 쳐, 박수 쳐. 와, 야, 여기 운동화가, 야, 이거 요번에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시카고?
시카고가 아닌데 시카고예요. 네.
짭이다?
제가 이제 여기 보면은 물감이 있잖아요. 커스텀.
직접 칠한 거야? 그 물감으로?
네.
그럼 이게 원래 뭔데, 그러면?
빨간색 부분은 핑크색이고 검정색 부분은 노란색이었어요.
핑크에 노랑 난 본 적도 없어.
11만 원 해요.
거기서 11만 원에 사서 40만 원짜리 시카고로 본인이 커스텀해서 색깔을 바꾼 거구나.
네, 그죠.
못한 게 뭐니?
형도 해드릴까요?
아이고, 뭐야. 이거 여기 색깔 왜 이래? 아니, 여기 약간 파란데? 나비족 같은 거 뭐.
이게 아마 보일러 때문에 이 장판이 색이 바래서.
옛날 그 난방, 이 뭐야, 온돌들은 뜨거운 부분이 따로 있거든.
맞아요.
이게 심해지면 파래지는 게 아니고 검게 타!
에, 그래서 미관상 조금 그래서 카펫을 깔까 생각을 하다가 아직까진 괜찮다.
하다가 아직까진 쓸 수 있다. 저 진짜 전화 한 통만 빨리 하고 와도 될까요?
아, 네네.
전화 한 통 빨리 할게. 예. 이거 슬리퍼도 잠깐 신을게요.
아, 네네.
야, 우주야, 그 얼마만 한데? 9kg짜리면 얼마만 해? 사진 찍어 보내봐.
냉장고 겁나 궁금하다. 야, 이 새끼 이거 깔끔하게 사는 거 봐. 야, 이거 오하열 봐라.
약간 강박이 있어요.
야, 여기서 강박, 야, 사이다도 나랑드다.
나랑드가 그러니까 칠성이 한 병에 한 3,200원 해요.
<laughs> 3,200원.
나랑드가 두 병에 1,180원이에요.
훨씬 싸구나.
거의 반절 가격.
야, 그리고, 야, 뭐야? 갑자기 실망하려고 그런다, 나?
저 제품이 요거 가격만 40만 원짜리긴 한데 제가 커피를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와, 이렇게 쓰다가는 5만 원, 10만 원이 넘어가는 게 보이니까
엄청 많이 썼는데? 너무 많이 먹으니까.
다시 당근 한 두 달을 찾아다녔어요. 이 세 개를 합쳐서 13만 원에 올리신 분이.
합쳐서. 이야, 이게 요것만 40만 원짜리인데, 보통 요걸로 하면 한 잔에 얼마 정도 나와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아메리카노가 한 잔에 얼마일까 찾아봤는데 원두가 한 번 추출하는 양이 18g에서 20g 밖에 안 되는데 보통 1kg에 15,000원이 안 넘어가요.
응.
그러면 20g이면은 70잔, 80잔 이상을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메리카노를 한 500원에 먹는 거죠.
그러면 합리적이 되네. 이야, 대박인데? 진짜 잘 산다. 그러니까 잘 사는 게 진짜 잘 산다. 여기 이 집에서 그럼 진짜 그냥 딱 필요한 게 건조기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
굳이 꼽자면 건조기?
아니, 그래도 필요한 게 딱 있을 거, 또 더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본인이 보는 거랑 엄마의 시선으로 보는 거는 또 달라.
그렇긴 하죠.
이거 내가 엄마를 모셔왔어, 내가. 조금만 기다려. 내가 어머니 데려올게.
알겠습니다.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아이고! 성현아! 엄마야, 엄마! 어? 잘 살고 있나 와봤더니 이거 삐쩍 꿇어가지고 막 밥은 먹고 댕기는겨? 밥은 먹고 댕기냐고, 이 새끼야. 빨리 받아들여.
우리 엄마 충청도 사람이 아닌데?
임마, 오늘은 충청도 엄마야, 충청도 엄마. 집을 말이여, 어? 정리한다고 정리했는데 이거 엄마가 봤을 적에는 이게 준비할 게 또 있어.
내가 보기엔 완벽한데?
이거 봐, 바닥 이거 뭐야, 임마? 어? 뭐 이거 장판이 임마, 이게 택이 바랬잖아. 이게 자식 새끼들이 이게 나와서 자취한다고 해도 말이야, 이게 엄마 손이 다 필요한겨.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약간 체중 관리도 하고 먹고 싶어도 못 먹던 게 파전이랑 김치전.
응. 아, 김치전 파전. 우리 엄마가 이거 엄마가 다 해줄 테니까는 딱 기다리고만 있어, 그냥. 응? 혼자만 할 수 없으니까 친한 엄마들을 불렀어. 우리 엄마들 다 들어와봐. 응, 도와줘 와서. 아이고, 진짜 엄마가 왔네. 어? 아니야. 어. 야, 임마, 너 뭐야, 임마! 이 새끼 이거. 야, 이 새끼 이거. 야, 우빈아! 너 뭐야, 임마!
아, 오킹 실제로 보니까 너무 잘생겼다.
우빈 엄마요?
우빈 엄마.
아니, 1화에 나왔어.
안녕하세요. 아, 너무 훈남이시다. 악수 한번 할까요?
아니지, 아니지. 엄마 이거 반말해야지.
아, 악수 한번 할게. <laughs>
<laughs> 아니요, 잠깐만. 아니, 우리 어머니는 밥엄마! 아, 밥엄마 오늘 밥 해주러 왔구나.
네.
오늘 우리 아들내미가 김치전, 파전 맛있게 좀 해주면 좋겠고, 우리 우빈 엄마는 왜 왔을까?
아, 이거 카펫 한번 깔아주려고 이거 왔다는데.
아, 카페 들어왔구나.
과하게 한번 깔아줘야지.
아, <laughs> 우리 아들내미는 그 방해하지 말고 밖에 나가서 쉬고 있어. 가서 쉬고 있으면은 우리가 부를 테니까 옷 입고 가! 옷 입고 가! 옷 입고 가! 그러고 나가 어떻게. 자, 요거 한번 빨리 깔아보자고. 아니, 우빈 엄마가 이거 전문가로 온 거잖아.
어? 그런 거였어?
그럼 당연하지. 이거 편해가 그냥 정신 못 차려? 이게 방향이 다 있어. 이렇게 붙여야지.
응, 그래.
그렇지. 같은 방향으로.
응.
요렇게. 잘 붙여야 돼. 틈이 없게 붙여야 된다고. 아, 진짜. 이런 거 좀 해가지고 붙여. 좀 잘. 잘해봐. 개기는 게?
<laughs> 아니, 뭐.
자, 한번 뒤집어보자. 여기 잡아봐. 잡아서.
아, 접어서 하는 건 어떨래나? 접어서.
접어서.
접.
얘를 요렇게.
응. 어, 이렇게.
요렇게. 이제 이 빈칸을 채우면 되는겨. 딱 여기까지 맞춰주고. 응. 아, 이게 집이 일자가 아니야. 충격적인 사실. 요 사이사이가 왜 보일까?
세월이 지나면 해결되겠지.
이게 점점 <laughs> 저기 되면서?
아유, 정말 지겨워 죽겠네. 빨리빨리 해. 밥 해야 돼!
어머. 아, 빨리 할게. 밥 엄마 좀만 기다려요.
배고파 뒤지겠네, 그냥.
아이고.
내 새끼 죽어!
아이고, 야, 빨리 해봐.
빨리!
내가 되겠다. 밥 엄마가 승질머리가 있는지 몰랐다. 너 이거 왜 여기다 이렇게 붙여놨니? 이걸 왜 여기다 붙여놔, 이걸. 이거 떼는데 10분 걸려. 아, 밥 엄마.
웽.
성현이 집밥을 좀 해줘야 되니까 일단은 뭐 한 소불고기, 된장찌개, 파전, 김치전 그런 거 위주로 빨리빨리 해줘요. 소불고기 약간 간장 베이스면 난 또 좋을 것 같아.
소불고기는 다 간장도 했어.
소불고기는 다 간장 베이스구나. 빨간 거 소불고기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뜯어도 같이 도와.
그러니까 소금이랑 소금은 나중에.
그거는 나중에.
간장 필요하고.
이따가, 이따가.
쌀은!
아, 아직 필요 없어.
아, 쌀은 아직 필요 없고 다진 마늘 필요하고, 다진 마늘. 응. 물! 응. 다 내려놔, 다시? 어.
아유, 왜 도움이 안 돼? <laughs>
도움이 안 되는겨? 내가 이거 내가 볶을게. 나 잘해. 이런 거 방송에서 많이 하지. 고기 많이 사왔지롱? 야, 이거 봐라. 이거 형형이 색색이다.
그걸 다시 읽었다가.
와.
됐어, 됐어, 됐어. 고슬고슬 아주 그냥 햇밥이다, 햇밥. 아우, 씨.
어? 오해. 아이고, 우리 아들! 아유, 아들 왔어. 얼른 들어와, 추워. 응. 아이고, 얼른 들어가, 들어가. 아이고. 자, 우리 또 아들을 위한 엄마의 이 깜짝 선물. 야, 봐봐, 장판 깔아놨잖아. 여기 이제 그 아바타 혈흔이 없어. 어? 아바타 혈흔이 내가 다 이렇게 지워놨다니까. 장판 어때?
야, 실속 속에 감성이 생겼는데요?
아, 이거 감성도 있고 이거 진짜 실속이 있는 거요.
재질이 따뜻한 재질 같아가지고 공기가 더 따뜻한 느낌.
그치. 이 온도가 계속 유지가 돼가지고 파워플래너로 더 절약해가지고 포인트 벌 수도 있어. 따뜻하게 되잖아. 두 번째 선물. 짜라라란 뗀.
이야.
야, 그래. 이거 해가지고 우리가 김치전이랑 어?
오.
된장찌개랑 잡채랑 소불고기랑 계란말이 해가지고 우리 밥엄마가 맛있게 만들어줬지.
오, 너무 맛있겠다.
요거 우리 이제 같이 먹을 거야. 어.
아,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 선물. 촤촤.
오, 뭐야?
아, 건조기!
진짜 샀어요?
응, 내가 이거 건조기 우리 아들내미 제일 필요하다 그랬잖아. 내가 요거는 우리 그, 뭐야, 오킹인지 버킹인지 그놈 돈으로 내가 샀어. 얼마만 한데?
9kg짜리가 제일 작은데.
9kg짜리면 얼마만 해? 사진 찍어 보내봐. 근데 그 건조기를 얼마짜리 몇 킬로짜리 사려고 하는 거야? 왜냐면 나 지금 매니저가 그 건조기 사러 갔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혼자 사줄라.
사주시는 거예요?
<laughs> 어, 요거는, 이건 진짜 내가 사준 거야. 아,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래. 이거 구하느라고 내 매니저 돼질 뻔했다. 일렉트로마트 세 군데 왔다 갔다 하고 환장하는 줄 알았대야.
이걸 진짜 사주실 줄은 몰랐어요.
아, 이제 건조대 쓰지 마. 겨울철에 잘못하면 얼어, 저기가.
그죠?
어? 빨랫감들이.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아,
저 빨리 저 식기 전에 먹어야 돼. 빨리 빨리. 이거 봐, 팔 삐짝 꼬라가지고 그냥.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먹어. 이야. 밥 잘 됐다. 나 꼬들꼬들 밥 좋아하는데 밥 엄마.
아, 저도 꼬들밥 좋아하는데.
이거 약간 말이야. 이거 왜 이렇게 조금 지났어.
오킹 엄마 손맛이.
비닐장갑 꼈어, 임마.
와. 이거지, 이거지.
그래, 그래, 그래. 아주 이뻐, 이뻐, 이뻐. 아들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부르다는 게 이런 건가?
아유, 잘 먹는다.
<laughs> 얘 20살이다. <laughs> 중학교 때 해놨어.
신선하지?
올해 목표가 뭐야, 올해 목표가?
올해 목표는 일단은 제 앨범을 내는 게, 제가 이번에 차곡차곡 곡비를 모아서 어머니 명품백을 딱 사드렸었는데 그게 어머니 첫 명품백이거든요. 한동안 엄마가 이제 그거를 못 메고 다니셨어요. 골라서 메고 다닐 수 있게 진짜 어머니한테도 몇 개는 사줘야.
와, 진짜 맛있다.
잘 될 거야. 내가 기운이 좋은 사람이거든? 나 만나가지고 잘 될 거요. 아들이랑 먹으니까 맛나네, 그냥. 아유, 좋아. <laughs> 맛있다, 맛있다. 아. 책상은 이건 옵션으로 나와 있는 거야? 아니면은 의자는 얼마 정도해?
무료 나눔. 당근. 1,000원.
1,000원.
1,000원. 메모장에다가 가계부 형식으로 쓰거든요. 한 달에 내가 얼마 썼는지는 알아야 되니까.
나 이거 실제로 하는 애 처음 봐. 가계부 쓴다.
아무도.
아무도 없잖아.